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을 위한 긴급사태가 한 달가량 연장될 것으로 예상되는 일본에서 일일 이백육십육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다. 이일 일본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 집계에 따르면 전날 하루 동안 도쿄 백육십오 명, 홋카이도 스물세 명 등 전국에서 모두 이백육십육 명이 새롭게 확진 판정을 받았다. 일본의 하루 신규 확진자 증가 폭이 삼백 명 미만인 것은 지난달 이십육일 이후 육 일째다. 일 일까지 일본의 누적 확진자 수는 지난 이월 초 요코하마에 입항한 뒤 집단 감염이 확인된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탑승자를 포함해 일만 오천이백팔십삼 명으로 늘었다.
누적 확진자 수를 도도부현별로 보면 전체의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도쿄도가 사천삼백십칠 명으로 가장 많다. 그 다음이 오사카부 천육백삼십구 명, 가나가와현 천삼십팔 명, 사이타마현 팔백육십오 명, 지바현 팔백사십일 명, 홋카이도 칠백구십 명 순이다. 일본의 코로나 십구 사망자 수는 일일 하루 동안 스물여섯 명 늘어나 사백구십사 명이 됐다. 일본 정부는 오는 육일까지인 전국의 긴급사태 유효기간을 한 달가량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아베 신조 총리는 오는 사일 구체적인 연장 기간 등을 결정해 발표할 예정이다. 앞서 일본에선 지난달 칠일 도쿄 등 전국 일곱 개 광역지역을 대상으로 선포됐던 코로나 십구 대응을 위한 긴급사태가 지난달 십육일 전국으로 확대됐다. 일본 기자가 말하는 코로나 십구 한 일 자택 격리 경험담. 일본 대응 너무 늦은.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생활하는 관계로 두 나라에서 자택 격리를 경험하게 돼버렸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대책의 일환이다. 우선 삼월 이십팔일 한국에서 일본으로 입국해 사월 오일 출국할 때까지 구일간 도쿄의 자택에서 지냈다. 일본 정부는 삼월 오일 중국과 한국에서의 입국자에 대해 지정된 장소에서의 이 주간 격리 조치를 발표했다. 조치는 구일부터 시행됐으며 일본 국적자도 대상이었다. 삼월 이십팔일 인천국제공항은 근무진 외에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텅 비어 있었다. 공상과학 영화를 보는 듯했다. 탑승한 곳은 제주항공으로 승객은 스무 명 정도. 기내에서는 질문표가 전달돼 컨디션에 이상이 있습니까? 라는 등의 코로나 십구 감염에 관한 질문과 일본 체류지 등의 응답을 요구했다. 나리타 국제공항에 착륙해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 심사를 하기 전 두 주 격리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사전에 알아본 대로 집에서 지내도 되지만 집까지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었다. 어떻게 집에 가느냐? 고묻기에 남편이 차로 데리러 와 있다고 하면 그만이었다. 궁금했던 두 주 안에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 주 이상 일본에 체류하는 것을 전제로 이 주간은 대기해달라는 것으로 두 주 이내에 출국하는 것은 자유라는 답변이었다. 나는 마중 나온 남편 덕분에 자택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지방 거주자 등 나리타에서 자택까지 공공교통을 이용하지 않고는 갈 수 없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택시도 타면 안 된다고 한다. 이 주간 나리타 공항 인근 호텔에서 대기하다가 대중교통을 이용해 집으로 돌아온 지인도 있다. 상당한 경제적 부담이다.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집이나 호텔에서 외출을 해도 아무런 체크가 없는 상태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준수하는지 의문이 들었다. 집에서 나오지 않는 것도 동거인이 없는 경우는 불가능에 가깝다. 혼자 사는 사람이 해외에서 돌아오자마자 집에 음식이 충분히 있다는 것은 생각하기 어렵다. 마침 귀국 무렵 도내에서는 사재기로 식품이 품귀 상태에 있다고 하는 보도가 있어 걱정하신 부모님이 보내주어서 도움이 되었다. 도쿄 자택에서 대기 중 한국에서도 사월 일일 이후 모든 입국자에 대해 이 주간 격리 조치 실시가 발표됐다. 필요한 서류가 갖춰져 다시 한국으로 향한 것은 사월 오일. 나리타 공항은 의외로 사람이 많아 귀국하는 중국인, 한국인이 대부분인 듯했다. 중국이나 한국에서 감염자는 줄어들고 있는데 비해 일본에서 늘었기 때문일 것이다. 돌아올 때도 제주항공이었지만 이번엔 팔십 퍼센트는 좌석이 차 있었다. 승무원을 포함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었지만 밀집, 밀폐 공간이라 조금 불안했다. 기내에서는 역시 코로나 십구 관련 질문지에 기입하고 모바일 자택 진단 앱 설치 안내 용지도 배부됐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입국 심사를 하기 전까지 앱 다운로드용 큐알코드가 게시돼 있어 다른 입국자를 따라 스마트폰으로 내려받았다. 입국 심사 입구 앞에 스태프가 여러 명 있어 서류를 제출하고 체온을 재며 이 주간 격리에 대한 설명을 들었다. 앱에는 한국 집 주소를 입력하고 하루 두 번 앱을 통해 체온 등 질문사항에 답하라고 했다. 서울시 거주 입국자는 모두 피씨알 검사를 받기로 되어 있는데 나는 서울시 외곽인 경기도 고양시에 살아 증상이 있으면 받을 수 있다고 했다. 이 경우 검사비는 무료다. 사전에 한국 뉴스를 체크하고 공항에서 집까지 입국자 전용 버스나 택시로 돌아갈 수 있다고 알고 있었지만 밤 열한 시가 다 되어 도착한 비행기여서 만약을 위해 친구가 승용차를 타고 와 주었다. 사월 오일에서 십구일이 지정된 격리 기간. 그동안 집에서 나갈 수 없었다. 한국의 격리는 일본과 달리 엄격해 인천공항에서 전달된 격리 통지서에는 위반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돼 있어 겁이 나서 나갈 수 없다고 생각했다. 실제 위반자가 검거되거나 외국인의 경우 국외로 추방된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다. 직업상 기사를 쓰거나 그 때문에 영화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하는 것은 자택에서도 할 수 있다.
매일 오전 열 시와 오후 세 시에 체온을 재고 기침은 없는지, 목 통증은 없는지 등의 질문에 앱을 통해 대답한다. 이어 고양시와 보건소에서 매일 전화가 걸려와 안부 확인을 받는다. 지피에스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을 집에 두고 외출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전화를 받지 않으면 경찰이 집에 오는 것 같다. 감시되고 있는 답답함은 약간 있지만 반대로 무슨 일이 있으면 도와줄 수 있다고 하는 안도감도 있다. 현안인 비자는 격리가 끝나면 바로 신청하려 했으나 체류 기간이 삼 개월 자동 연장돼 칠월 말까지 있을 수 있게 됐다. 코로나 십구 감염 방지를 위해 출입국관리사무소에 비자를 연장하거나 신청하러 오지 말라는 조치지만 여유가 생겨 도움이 됐다. 한일 양국의 격리 조치를 경험해보니 일본의 대응이 느슨한 것이 마음에 걸렸다. 입국자에게 불가능에 가까운 것을 요구하면서 체크 기능이 없다는 것은 문제다. 좀 더 실용성을 생각한 대책을 세울 수 없을까 생각한다.